고양이가 점지해 준 남자. 서연에게는 아주 특별한 연애 상담사가 있었다. 이름은 두부. 네 발 달린 반려 고양이이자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신뢰하는 판단 기준이었다. 서연은 늘 말했다. 사람 말은 못 믿어도 고양이 본능은 못 속여. 두부는 사람을 딱 두 가지 기준으로 판단한다. 불편한 사람과 편안한 사람. 그리고 그것을 본능적으로 알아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 후보. 스펙은 완벽한 남자. 소개팅 첫날 키도 크고 말도 잘하는 남자가 집에 들어섰다. 연봉, 차, 투자 이야기까지 술술 풀어냈다. 하지만 두부는 소파 위에서 한번 힐끗 보더니 꼬리를 바닥에 탁 내려치고는 냉장고 위로 점프. 야, 얘 왜 저래? 남자가 어색하게 웃으며 두부를 만지려 하자. 학! 두부의 경고음이 울렸다. 서연은 마음속으로 메모했다. 자기 말만 하고 고양이 신호 못 읽음. 탈락. 두 번째 후보. 다정하지만 눈치 없는 남자. 두 번째 남자는 들어오자마자 말했다. 와, 고양이다. 나 고양이 진짜 좋아해. 그러곤 허락도 없이 두부를 번쩍 안았다. 결과는 참혹했다. 손등에 생긴 선명한 긁힌 자국 세 줄. 두부는 바로 침대 밑으로 숨어버렸다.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은 많은데 존중이 없어. 세 번째 남자. 마지막 남자는 말수가 적었다. 문을 열고 들어와 신발을 벗더니 두부를 보고는 그냥 가만히 앉았다. 고양이는 먼저 다가오게 두는 게 좋죠. 그는 두부를 보지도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았다. 5분 후 두부가 슬금슬금 걸어와 그 남자의 발 옆에 앉더니 꼬리를 살짝 감았다. 10분 후 무릎 위에 올라가 골골송을 불렀다. 서연의 심장이 먼저 반응했다. 결정의 순간. 서연은 확신했다. 고양이는 위험한 인간을 먼저 알아본다는 걸. 조급하지 않은 사람, 통제하려 하지 않는 사람, 침묵을 불안해하지 않는 사람. 두부가 선택한 남자라면 적어도 인생을 함부로 살지는 않을 거라고. 서연은 웃으며 말했다. 내 남편감 우리 두부가 선택했네. 두부는 대답 대신 남자의 손등에 얼굴을 비비며 눈을 감았다. 분명 고양이가 편안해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사람도 편안하게 해준다는 옛말을 서연은 굳게 믿고 있다.